덥다. 뭐 조련하나? <laughs> 등 밀어주는 거가. 올여름 무진장하게 너무 더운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감자를 심어야 가을 감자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미 밭을 해놨고 날이 진짜 너무 덥습니다. 여름에는 일하지 맙시다, 제발. 이제 가을 감자 해야 이제 이게 12월 달에 캘 수 있어서 지금 해야 됩니다, 이거. 오, 드디어 다 했습니다. 한 꼬랑 남았는데 비닐이 모자라 가지고 여기서 멈추고 나머지 있는 거는 삽으로 하겠습니다. 딱 맞는 거 같지? <laughs> 맞지? 삽으로 써줍니다. 찍었나? 찍고 있어? 어제 두 개 씌웠는데 모자라 가지고 하나 더 해가지고 오늘 이거 100짜리 씌우고요. 네, 잠깐만요. 기계 요거부터 핀을 고정을 해야 돼요. 이거 이제 처음에 올 때 이렇게 내려가는데 앞에 보면 이거로 올려주면은 이게 안 올라가요. 이렇게 더 이 끝까지 다 안 올라갑니다. 그래서 고정핀 이렇게 해줍니다. 짜줍니다. 이렇게.
이것도 이렇게 해줘야 덮어지는 겁니다. 아이고. 탑으로 올려주고. 백이 좋은 것 같다. 백이 나은 것 같다, 120보다. 이렇게 하고 딱 해주고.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액을 올려줍니다. 다시 이렇게 해야 바람에 안 날아가요. 이거 진짜 기계로 했다고 이거 안 해놓으면 바람이 날아가더라고. 이걸로 시작 끝. 아, 이거 봐. 더우니까 땀도 금방 나잖아. 이제 올라가자 이제. 이거는 수미이고, 이게 왼쪽이 자형이고 오른쪽이 하령입니다.